반갑습니다. 저는 연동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주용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9월 북터뷰 함께 나누고자 준비한 책은 이 침묵이라는 책입니다. 그 일본의 소설가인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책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엔도 슈사쿠는 일본의 소설가인데요. 일본에 몇 되지 않는 천주교 신자였고요. 바오로라고 하는 그 세례명을 가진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엔도 슈사쿠는 그 어릴 때부터 이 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프랑스에 유학을 가서 특별히 문학 비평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하고 일본으로 돌아와서 문학 비평과 또 소설을 집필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죠. 특별히 엔도 슈사쿠는 이 기독교의 사고를 가지고 많은 소설 작품들을 써냈습니다. 그 가운데 뭐 바다와 독약, 그 다음에 여자의 일생, 뭐 저희들 함께 나누고 있는 침묵, 뭐 이런 소설을 통해서 기독교의 사고를 신앙적인 아주 깊이 있는 많은 이야기들을 문학에서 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침묵이라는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책을 통해서 함께 그에 대한 생각들, 기독교와 세상을 바라보는 지금의 우리의 경험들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회의 신부로 신학적 재능이 뛰어나고 인자한 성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페레이라 신부가 일본 선교지에서 고문에 못 이겨서 배교를 했다는 보고가 교황청에 들어옵니다. 이에 페레이라를 존경하고 사랑했던 제자 카르페 신부와 로드리고 신부는 자신이 직접 그 스승의 배교를 확인해야겠다고 일본 선교를 자청해서 가게 됩니다. 그들은 일본에 침입하게 되고 그들을 인도할 현지 일본인 키치치로를 만나게 됩니다. 처음에 안내를 받아 간 곳에서는 환영을 받아서 스승이 이런 곳에서 배교를 했으리라 없다, 뭐 그렇게 생각하고 의심하기도 했지만 곧 쫓기는 신세가 된 그들은 일본 막부에 의해서 처형당하는 신자들을 보게 되었고 이를 참지 못한 카르페 신부는 그것을 막기 위해 나서다가 그곳에서 죽고 순교하게 됩니다. 그런 처참한 경험 속에서 로드리고 신부는 하나님의 기적과 승리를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실 뿐입니다. 그리고 끝내 로드리고 신부는 키치치로의 밀고로 체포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체포된 그곳에서 로드리고 신부는 그렇게도 존경하고 신뢰했던, 그래서 절대로 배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믿었던 스승 페레이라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스승은 로드리고 신부에게 자신과 같이 배교하기를 권하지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순교하기를 마음을 먹고 있던 이 로드리고 신부는 하나님을 등진 스승 페레이라의 배교 요청을 거절하며 경멸감까지 느끼게 됩니다. 배교의 요청을 거절한 로드리고 신부는 그런 요청 대신에 옆에서 들리는 코 고는 소리나 없애달라고 말하지요. 그때 페레이라 신부는 그것은 코 고는 소리가 아니라 신자들이 고문받아 죽어가는 신음소리라고 말합니다. 막부가 해변가에 세워진 십자가에 신자들을 달아놓고 민물이 들어오면 물에 잠기게 하면서 파도가 칠 때마다 물에 잠겼다가 다시 물 밖에 나오는, 그래서 끝내는 익사해서 죽게 되는 그 잔인한 고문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말하면서 그 신자들은 이미 배교를 했지만 배교를 하지 않은 로드리고 신부 당신 때문에 한 명 한 명씩 그렇게 비참한 고문을 받아 죽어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때 로드리고 신부는 심각한 고뇌에 빠집니다. 내가 신앙을 지키면 누군가는 비참하고 잔인하게 죽어간다? 그런 고민 속에서 로드리고 신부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자신의 신앙을 지켜내야 하는 것인지, 그런데 신앙을 지키면 사람들은 자기 때문에 죽어나갈 텐데 그대로 놔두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이 배교를 해서라도 자기 때문에 희생되고 죽어가는 신자들을 구해야 하는지 종교심 깊은 곳에 심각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토록 존경했던 페레이라 신부도 같은 이유로 배교했음을 깨닫게 알게 되고 마침내 그 또한 후미에 곧 하나님의 성화를 밟기로 결정합니다. 로드리고 신부는 동판에 새겨진 예수의 성화를 밟습니다. 발에 큰 통증이 찾아오고 그의 마음도 아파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렇게 침묵하셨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밟아도 좋다. 내 발의 아픔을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밟아라. 나는 너희에게 밟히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고 너희들의 아픔을 나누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진 것이다. 저는 이 소설을 고등학교 1학년 때 읽게 되었습니다. 사춘기 시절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순된 세상 사이에서 저는 굉장히 깊은 회의와 고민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데 정작 그 사랑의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는 사실 사랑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교회 안에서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세상 밖에서는 사랑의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고뇌에 빠졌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깊은 신앙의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일제시대 때 항일 투쟁을 하셨던 그 이야기를 들었었는데요. 어떤 분이 국내에서 항일 투쟁을 위해서 숨어서 그런 독립운동을 하다가 그 순사들에게 잡혔습니다. 참디 참을 수 없는 고문을 받으시다가 그 고문이 다 끝나서 이제 끝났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자신에게 향한 고문이 아니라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아내, 자신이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자녀들이 자기가 당했던 똑같은 고문을 그 건너편에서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가 알고 있는 독립운동의 기밀만 얘기하면 너의 가족들을 살려주겠다. 그때 그 항일투쟁 하셨던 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어쩔 수 없이 그 기밀을 얘기했고 그 가운데 그들의 행적들이 친일처럼 드러나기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단순하게 이 사람은 친일이다, 이 사람은 항일 운동을 했다라고 말할 수 없겠구나. 동시에 저는 그것을 신앙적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만약 나에게 그런 상황이 주어졌다면 그래도 나는 끝까지 신앙을 지킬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것이 정말 신앙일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런 고민들을 그때 당시 교육 목사님께 나눴습니다. 그때 교육 목사님이 바로 이 엔도 슈사쿠의 침묵을 추천해 주셨고, 저는 며칠 만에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 고민, 고뇌, 제 안에 있던 영적인 아픔들, 또 많은 생각들을 정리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요즘 시대에 저희들 더욱더 생각하지 않고 글을 읽지 않고 고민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란 책을 읽으면서 세상을 향한 고민과 아픔과 그들의 고통과 고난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고뇌하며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 엔도 슈사쿠의 침묵을 여러분과 나누길 원했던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의 교회는 불신의 대상이 되었죠. 이웃과 타인의 생명을 조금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듯 우리만 예배 잘 드리면 돼, 우리만 신앙 잘 지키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요즘의 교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아우성 속에 하나님의 침묵은 지금 한국교회가 처한 상황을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진짜 예배는 이 코로나 가운데 고통에 빠져 있는 이웃들과 함께하는 것이 지금 이 침묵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많은 질문을 주었고 또 지금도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게 하는 이 침묵이란 소설이 이 시대의 많은 크리스찬들의 손에서 다시 읽혀지고 다시 생각하며 다시 질문을 던지게 하는 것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오늘 북터뷰의 엔도 슈사큐의 침묵을 함께 나눴습니다.